안녕하십니까? 양순옥 마라나타 티비 보물 창고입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음, 요즘 그 온통 시대의 흐름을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비춰지는 책은 어, 중학교 일 학년 음, 사회책 백칠십사 쪽입니다. 어, 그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는 미래 사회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 멋진 신세계랍니다. 이 사회는 계급이 나누어져 있는데 상층 계급은 복잡한 정신노동을 하고 하층 계급은 단순한 육체 노동을 한다. 사람들은 계급에 따라 차별받지만 불만이 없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유전자 조작으로 계급에 맞는 자질과 성향을 지닌 채 태어나고 사회에 순응하도록 교육받기 때문이다. 특히 국가는 사람들에게 소마라는 약을 배급하는데 이 약은 사람들이 고통을 잊게 하는 마취제 역할을 한다. <laughs> 인간들에게 소마라는 약을 먹입니다. 왜 사람들에게 이 약을 먹일까요? 고통을 잊게 하는 거랍니다. 마취제 역할을 한다네요. <clears throat> 요즘 마취제 약으로 배를 갈라도 몰라요. 그런 약을 먹입니다. 이게 중학교 일 학년 백칠십사 쪽 사회책에 나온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그 아우성치는 수천의 청종이 있고 지원하는 수많은 무리가 있을지라도 저희의 반석이요 지주 되신 하나님과의 만족스럽고 친밀한 관계가 없다면 세상에서 떠돌이 인생에 불과합니다. 저는 요즘 <clears throat> 그 북한에서 나고 자랐던 에나타님이 한국에 와서 한국에서 또 다른 나라로 어, 가게 하신 그분의 음성을 들어요. 그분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분을 가지고 젊은 전도사도 어, 그분이 잘못되었음을 이 얘기를 하고 또 다른 사람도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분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분은 에나타, 그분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어, 그분이 강하게 말씀 전하는 것은 확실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묻고 또 전하라 하는 것만을 전하는 사람이라서 강하고 담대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처는 티 없고 단순한 인간의 가슴이며 오직 신실함, 투명함, 겸손함과 사랑이 거하는 곳에 장막을 치십니다. 그분은 어, 조금 거슬릴 수 있도록 들리는 그 목회자를 막 그 혼내키는 말들을 하니까 저하는 목사님들도 <clears throat> 음, 좀 그게 그렇다고 겸손하지 못하게 그게 그렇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목사가 목사를 나무라는 거는 그건 쉬울 수도 있어요. 또 그리 하시지 아니하실 평범한 성도라 하더라도 새겨들을 것은 새겨들어야 돼요. 왜? 하나님 앞에는 우리는 목사가 아니요. 하나님 앞에는 우리도 양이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 가짐으로 그분을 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에나타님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도구, 도구라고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물론 인간으로서는 그 우리 스스로가 아는 부족함들이 있어요. 그거 그분 알고 계십니다. 그런 걸 가지고 논할 필요 없고 저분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아닌지, 없는 말을 지어서 하는 건지 성경에 있는 말씀을 하시는 건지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분의 그 말씀 전하는 음, 그때에 인간적으로 하는 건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는 건지 기도하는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해보지 아니하고 머리 굴려서 어, 상대방을 그 헌담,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겸손치 못하는 거예요. 설령 모난 부분이 있어도 기도해 줄 수 있는 주 안에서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요, 그 맑은 가슴을 주시어서 우리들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겸손한 마음을 주시어서 저희로 듣게 하시며 사랑의 정열을 주어 저희로 봉사케 하시고 믿음의 지혜를 주셔서 저희로 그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우리들의 힘이잖아요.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의 존재예요. 우리의 속성이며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그분 안에서는 다툼이 없는 거예요. 그분 안에서는 부족한 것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대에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신부 단장하라고 나팔수로 사용하시는 그분이 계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같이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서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이렇게 마지막 시대를 잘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준비하고 들림받을 수 있도록 죄를 회개하고 말씀 가운데 성령 안에서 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과연 주님이 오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하셨는데 적으나마 우리 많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라면 한마음 한뜻 띄어 주님 오심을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아주 겸손한 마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맞이하셔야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준비하시고 환경적으로 준비하시고 오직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라나타.